오래 돌 수
아니 청계산에 비해서 여기가 사순색이 없지.
너무 걸어, 너무 걸어.
청계산 저번 주현미 코스가 그게 굉장히 긴
긴 거야,
그래,
코스예요.
긴데.
길게 가는 게 재수 없는 거야. 우리는 두 시간 반이 딱 맞는
그리고
그래, 그래.
거야.
오늘 코스를 결코 짧다고 볼 수 없어요.
우리 길게만 안 가면 돼.
삼 점 칠이야, 임꺽정까지.
그리고 깔딱이 너무 많으면 안 돼.
이게 산이 높이로만 얘기할 수 없네.
우리는 능선을 타는 거야.
그럼요.
예?
어, 더워서 이거 쓰는 씨.
그러니까 총무가 사백이십칠 가볍다 그래서 내, 내 기억에는 약간 좀 빡센 게 있는데 싶더라고.
아, 나는 여기 몇 번 와봤는데 이게 뭐였나.
아니야, 여기 진짜 약해.
이게 사실 약한 거 타려면 이제 불암산을 타야 되고.
아니 근데 구간이 있어.
진짜 약해.
불암, 청계, 이거.
앞으로 불암은 가지 말자. 그냥 뭐 그냥 어.
불암은 우리 갈비 먹을 때 우리 가끔 가자.
아니 나는 혼자서 다니는 길이야. 그게 이제 공룡산 백샘은 원자력병원
불암이 최고 좋아.
그래.
뒷길에서
골로 올라가는 게
그래,
쭉 따라
최고.
그래. 공룡, 공룡능선.
올라가서 그리고 혼자 상계역 딱 내려가면 세 시간이야.
최고 좋아, 거기. 상계로 내려가든지 저쪽으로 불암으로 내려가서 갈비 한번 먹고 오고.
어, 일로 내려오셔도 돼.
근데 그러니까 불암은 거의 다 공룡능선이라 그러더라고.
좋아.